넷플릭스 이천이십사 전세계 인기영화 순위 탑 세븐을 알아볼게요. 칠 위 와일드. 엄마의 죽음 이후 인생을 포기한 여성이 슬픔을 극복하기 위해 극한의 공간 피씨티를 걷기로 결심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. 육 위 스틸워터. 이십육 년형을 선고받고 사 년 동안 복역하다가 최종 무죄 판결을 받으면서 풀려난 아만다 녹스의 실화를 다룬 영화. 오 위 프로포즈. 각자의 목적을 위해 계약 결혼을 하게 된 직장 상사와 부하 직원에 관한 이야기. 사 위 더키친. 런던의 주택단지 키친에서 탈출하려던 남성이 벤지라는 소년을 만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. 삼 위 안데스설원의 생존자들. 천구백칠십이 년 럭비팀을 태우고 칠레로 향하던 비행기가 안데스 산맥의 빙하로 추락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. 이 위 육십 분. 딸의 생일 파티에 가지 않으면 양육권을 잃을지도 모르는 상황에 갑자기 위험한 범죄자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. 이 위 리프트비행기를털어라. 글로벌 강도단이 만 이천 미터 상공의 여객기에서 오억 달러 금괴를 털기 위해 벌어지는 이야기.